신속하고 정확한 것은 물론 단돈 500원에 최저가 대낙 fc대낙.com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구떽입니다. 오늘은 인생 강화에 비해 비교적 try수가 많이 나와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강화장사 매물 추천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재료는 영상에 나오는 대로 구매하시면 되고요. 첫 번째로 100조 강화장사입니다. 매물은 WB 굴리트고요. 평균적으로 5에서 6트 정도 안에 6카가 붙어도 이득이 나오는 매물입니다. 1카를 하한가에 구매하신 뒤 2카, 3카, 4카, 5카, 6카 이 순서대로 강화를 하시면 되고요. 붙이고 바로 빨간불에 팔지 마시고 최대한 비싼 가격에 매물을 걸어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 200조 강화장사입니다. 매물은 25토츠 발베르데나 25토츠 혼란으로 가시면 되고요. 이 매물들은 6카가 4트에서 5트 정도에 붙어도 이득이 나오는 매물들이고요. 둘 다 오버롤이 같기 때문에 1카부터 구매하셔서 2카, 3카, 4카, 5카, 6카 이렇게 강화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300조 강화장사입니다. 매물은 25토츠 케인 6카로 선정했고요. 3트에서 4트 정도에 붙어도 이득이 나는 매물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1카부터 구매하셔서 2카, 3카, 4카, 5카, 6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